안녕하세요, 라이트하우스입니다. 최근 아파트 가격 거품이 정점에 다다르면서 이제는 떨어질 시기가 눈앞에 왔다고 저희가 여러 영상에서 이야기했었는데요. 그러자 매매 가격 지수 표를 들고 와 오를 때는 많이 올랐고 떨어질 때는 조금만 떨어졌으니 고점에서 사도 결국은 오름폭이 훨씬 더 커 걱정 말고 지금 사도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떨어질 때는 티끌만큼 떨어지고 오를 때는 태산만큼 올라서 경제 성장률이건 물가 상승률이건 관련 없이 집값만은 천정부지로 상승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매매 가격 지수의 계산 방법을 보면서 실질적으로 떨어질 때도 급격히 떨어지지만 왜 지수상에서 봤을 때는 오를 때는 많이 오르고 떨어질 때는 조금만 떨어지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우선 매매가격지수 계산하는 법부터 볼 텐데요. 일정 지방을 찍어서 이야기하면 계산이 굉장히 복잡해지니 4억짜리 아파트가 100채가 있는 A라는 도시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이때 매매가격지수를 100으로 기준을 잡아봅시다. 그럼 도시 전체의 아파트 가격은 400억이죠. 여기서 시세가 2배로 상승하여 한 개 아파트가 8억에 거래되었다고 치면 도시 전체의 아파트 가격은 404억이 됩니다. 그럼 400에서 404억으로 올랐으니 계산하면 404억 나누기 400억 곱하기 100을 해서 매매가격 지수는 101이 나오죠. 반대로 시세가 반으로 줄어 한 개 아파트가 2억에 거래되었다고 치면 도시 전체의 아파트 가격은 398억으로 줄게 됩니다. 그럼 400억에서 398억으로 내렸으니 계산하면 398억 나누기 400억 곱하기 100을 하면 매매가격 지수는 99.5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럼 거래가 좀 많아졌다고 가정해볼까요? 예를 들어 시세가 50% 올라 10개 아파트가 6억으로 올라서 거래되었을 경우 총 아파트 가격은 420억이 되면서 계산하면 420억 나누기 400억 곱하기 100을 하여 매매가격 지수는 105가 됩니다. 어라? 아까 2배로 올랐을 때는 매매가격 지수가 101인데 50% 올랐을 때는 매매가격 지수가 105로 더 많이 오르는 것으로 보이죠. 이게 매매가격 지수의 함정입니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거래량의 영향도 많이 받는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집값이 오를 때는 사람들이 빨리 사야 한다는 생각이 들면서 거래량이 늘어납니다. 반대로 집값이 떨어질 때는 지금 사면 큰일 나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사람들이 관망하게 되니 거래량이 급감하게 되는 거죠. 실제 통계청에서 거래량을 최장 기간으로 뽑아보면 2006년까지 나오는데요.
집값 거품이 최대로 쌓이던 2006년에는 서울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약 14만 건, 전국은 약 72만 건이 거래된 반면 하락세가 지속되던 마지막 시기인 2012년에는 거래량이 서울은 약 4만 5천 건, 전국은 약 50만 건으로 급격히 감소되었으니까요. 즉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많아서 지수가 높게 상승하고 반대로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적어서 지수가 조금만 하락한다는 뜻입니다. 실제 서울의 매매가격 지수를 보면 2005년에는 65.8에서 2009년에는 95.3까지 올랐다가 다시 2013년까지 85.7로 떨어진 뒤 오르기 시작하면서 작년에는 108.9까지 올랐는데요. 그러니 이걸 보고 떨어질 때는 한 10% 떨어지고 오를 때는 30% 가까이 오르니 어차피 다시 오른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거래량에 맞춰서 계산해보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2006년부터 2018년까지의 거래량은 평균 약 8만 6천여 세대. 이에 맞춰서 상승폭을 거래량으로 나누고 평균만큼 곱해주면 값은 판이하게 달라집니다. 서울의 경우 2009년 92.5까지 올랐다가 2013년에 75.9까지 떨어지고 2018년 91.8까지 다시 오르게 됩니다. 즉 떨어질 때도 18%가량 떨어지고 오를 때도 21%가량 올랐네요. 그러니 9.13 대책으로 소폭 하락했어도 이미 작년 말부터 부동산 거품이 지독하게 꼈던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터지기 직전에 거품이 정점으로 끼던 시기와 흡사할 수준까지 올랐다는 거죠. 정말 그런지 실제 몇 개 단지를 찾아볼까요? 도곡동 타워팰리스 2차 66평의 경우 2006년에는 28억 5천까지 올랐으나 2013년에는 13억 5,700까지 50% 이상 떨어지죠. 지금은 다시 거품이 끼면서 25억 5천까지 올랐고요. 개포 우성 4차 54평의 경우도 2006년 12월에는 24억까지 거래가 되었으나 2013년 7월에는 13억 3천까지 반 이하로 하락했었고 작년까지만 해도 24억, 올해는 27억까지 올랐네요. 하락세가 컸던 아파트들 위주로 뽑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반 이하로 하락한 아파트들도 있고 작년까지 다시 오른 것이 리먼 이전 거품이 가장 많이 끼던 시기 수준이라 여기에서 거품이 빠지기 시작해야 하는데 올해 하반기 많은 호도들로 인해 다시 오르게 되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이 된 거죠. 여기에 매매가격 지수를 높이는 또 한 가지의 요인이 있는데요. 새로 분양되는 아파트들의 분양가 거품 역시 매매가격 지수에 영향을 준다는 점이죠. 일전에 말했듯이 고분양가를 받기 위해서 건설사가 하는 행동은 무엇일까요? 그 행동은 인근 시세를 몇 달 전부터 끌어올리는 방법이죠. 예를 들어 인근의 5억짜리 아파트를 6억에 10채를 매입해 추격 매수를 유도하면 인근 시세가 6억으로 오르면서 1000채를 6억에 분양할 수도 있는 거죠. 나중에 매입했던 아파트들을 급매해서 4억에 팔더라도 손해는 20억. 하지만 이로 인해 분양가로 1000억을 더 벌 수 있으니 남는 장사니까요. 그러니 매년 분양되는 아파트들의 인근 시세는 오르게 되고 이 추세에 편승하여 자전거래, 업계약 등으로 더 비싸게 팔려고 불법적인 행위를 하는 투기 수요들까지 늘어나면서 오를 때는 진짜 실거래와는 관련 없는 거짓 거래까지 적용되는 것이고요. 그럼 시세가 반영되는 KB는 어떨까요? 기사를 보면 업계에서는 KB 시세가 상승기에는 상승률이 과도하게 부풀려지는 반면 하락기에는 하락률이 완만한 경향을 보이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KB 시세는 회원인 공인중개사들이 호가로 가격을 작성해서 올리기 때문에 가격 대비 수수료를 받는 공인중개사들은 호가를 최대한 높여서 실거래가보다 높은 시세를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게다가 주택가격이 하락할 때는 시세가 낮아지면서 대출 한도가 줄어들게 되니 은행 입장에서도 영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시세 하락을 원하지 않겠죠. 그러니 이런 호가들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고요. 공인중개사와 은행의 이익이 맞물린 KB 시세는 당연히 떨어질 때는 최소한으로 반영하고 올라갈 때는 최대한으로 부풀리는 거죠. 부동산 114 역시 공인중개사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시세를 반영하기 때문에 KB와 마찬가지로 오히려 감정원보다도 신뢰도가 떨어지는 것이고요. 이런 목적성을 띤 세력들과 상승기와 하락기 때 사람들의 거래량에 따라 조금만 올라도 많이 오른 것처럼, 반대로 많이 떨어져도 조금만 떨어진 것처럼 지수가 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에는 이권이 걸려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건설사로부터 시작해 이들에게 홍보료를 받는 언론사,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분양 시행사 및 대행사, 재건축, 재개발 조합도 있죠. 여기에 거래에 따라 수수료를 받는 공인중개사나 컨설팅 업체 등과 각종 은행들 역시 주택담보대출, 전세 자금대출 등으로 이자를 받으며 집값이 떨어지기를 바라고 있지 않습니다. 갭투기나 몸테크, 분양권 투기 등을 하는 투기꾼들 역시 시세 차익을 노리고 주택을 구매하기에 역시 부동산 시장은 끊임없이 상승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기관들의 세부적인 시세 자료를 주는 곳은 공인중개사들이며 아무리 객관적으로 하려고 해도 중간에 이권이 걸린 사람들이 많으니 결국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시세를 책정하죠. 이런 많은 기득권들이 집값이 떨어지는 걸 바라지 않으니 항상 오를 때는 많이 오르는 것처럼 떨어질 때는 조금만 떨어지는 것처럼 계속 이야기하며 사람들을 세뇌시킵니다. 그러니 부동산 불패를 믿게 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부동산만은 경기가 침체돼도 물가가 떨어져 실물 가치가 하락해도 경기가 좋지 않아 사람들의 여력이 떨어져도 무조건적으로 오른다는 인식이 사람들의 머릿속에 자연스레 박히게 되는 것이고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실거주의 경우 이사를 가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집값이 올라도 주변도 같이 오르기 때문에 딱히 많이 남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떨어져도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크게 손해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집값이 오르면 내 자산이 늘어나는 것 같으니 오르면 오른다고 소비를 줄이면서 대출을 더 많이 받아 더 좋은 집을 살려고 하고 떨어지면 떨어진다고 안 팔고 버티면서 대출이자 및 보유세를 감당하니 결국 내 손에 들어오지 않는 가상의 집값에 울고 웃으며 소비 없는 피폐한 삶을 유지할 뿐이죠. 이렇게 부동산이 투기 물건으로 변질되면서 전 국민이 이 추세에 힘입어 십수년 동안 소비하지 않고 모아서 집만 사려고 하니 소비가 제대로 되지 않으니 사회에 돈이 돌지 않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 저 가상의 집값만 올라갈 뿐 사람들의 근로소득은 잘 오르지 않는 시대가 되어버렸고 다들 부동산 가격만 바라보며 하염없이 오르기만을 원하는 사람들 역시 늘어나게 되었죠. 실제 IMF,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있던 시기에 부동산 가격은 큰 변화가 있었으며 지수만 보고 얼마 안 떨어졌다고 하는 사람들은 부동산을 안전자산이라고 믿게 만들어 마지막 폭탄을 당신에게 돌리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그들은 그렇게 돈 되는 정보들은 자기들이 하지 당신들에게 전해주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 이 지수 변동에 대한 정확한 특성을 알고 규제가 강화되었을 때와 완화되었을 때 어느 쪽이 집 사라는 이야기들이 더 성행했는지를 잘 생각해보고 현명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